자, 극대는 그 주위에서 가장 큰 값. 실대 극대라고 합니다. 봐봐. 최대값은 뭐예요? 전체에서 가장 큰 값을 최대값이라고 하고요. 극대라고 하면 그 주위에서 가장 큰 값이라고 얘기를 해요. 오케이? 아, 극대도 있고요. 그럼 반대로 그 반대 개념인 극소라는 개념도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리고 극대 극소를 합쳐서 뭐라고 그럽니까? 한 번에 극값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극대와 극소를 합쳐서 극값이라고 그냥 한 번에 통틀어서 불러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래가지고 지금 거기 그림이 있는 그 그림이 완벽한 설명을 다 하고 있습니다. 봐봐. 여기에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 다음에 아, 여러분 주위라고 하면요 좌우 합쳐서예요. 좌우 합쳐서. 자, 여러분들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봐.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는 극대입니까? 네, 극대예요. 왜요? 좌우에서 가장 커요. 좌우에서 가장 큽니다. 여기는 극소 맞아요. 왜요? 좌우에서 가장 작아요. 극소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 이게 뭐냐, 이거 완벽한 기울기가 0인 구간이군요. 이때도 극대는 맞기는 해요. 왜요? 좌우에서 얘가 가장 크거든요. 근데 솔직히 이런 거는 문제 잘 안 나와요. 여러분 그럼 선생님 그럼 여기는요? 여기는 극대이자 극소라고 해요. 여러분 상수함수처럼 완벽한 가로선 있죠? 그럼 걔는 그 모든 구간이 극대이자 극소예요. 그래서 이런 얘기는 잘 안 나오거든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점은 극소라고 할 수 있습니까?
네.
돼요. 좌우에서 얘가 제일 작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자 봐봐. 여점. 이 점은 극대라고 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돼요. 왜요? 좌우에서 얘가 제일 커요. 여기 좌우 봐봐. 얘보다 더 큰 값 있어 없어? 얘 좌우에 그 큰 값이 없죠. 오케이? 자, 얘는 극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네.
돼요. 좌우에서 얘가 제일 작아요. 얘도 극소라고 할 수 있습니까?
네.
돼요. 좌우에서 제일 작아요. 그러니까 좌우라고 하면 되게 진짜 코딱지만큼 옆으로만 살짝 가면 돼요. 얘가 오케이? 자, 얘는 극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기?
아니요.
안 되죠. 얘는 좌측을 봤을 때는 얘가 제일 작은데 우측에서 봤을 때는 여기서 더 작은 값이 있단 말이죠. 얘는 극대도 극소도 아닙니다. 그냥 극값이 아니에요. 극값이 아니에요. 이것만 아니에요. 이것. 여기까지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아주 약간의 좌우를 봤을 때 가장 크거나 가장 작은 값이면 돼요. 이게 극대극소의 정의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가요? 갑니까? 그 다음에 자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뭐 그거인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제 이게 어떻게 되냐? 연속인 함수에서 극대극소를 얘기를 할 거야. 연속인 함수에서 연속이고, 아니야, 미분 가능 함수라고 하겠습니다. 미분 가능 함수. 사실 우리가 다루는 게 이거밖에 없어. 미분 가능 함수의 극대극소를 얘기하겠습니다. 자, 미분 가능하니까 당연히 도함수가 존재를 하겠죠. 여기까지 하시니까. 자, 봐볼게요. F'x가 자, 여기에서 이게 x축이야. x축인데 이게 도함수가 이렇게 지나간다라고 해봅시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f'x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뿔마.
뿔마가 중요하죠. 얘가 마이너스야, 플러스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fx에서는 어떻게 나오죠? 마이너스일 때 뭐가 그려진다고요?
감소.
감소. 플러스일 때 증가하겠죠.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기면요, 여기가 극소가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아니, 미분 가능 함수에서 극소가 나오는 조건은 무엇입니까? F prime x는 a에서 f prime x 아니지, 뭐라고 해야 되냐? F prime a는 0이고 f prime a가 0이죠? 여기까지 하세요? 0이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 해야 하냐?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f prime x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는 과정이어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그 다음 f prime x가 예를 들어서 f prime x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다고 합시다. 아니, 여기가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면 그냥 이거 또 그려주면 어떻게 됩니까? Fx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거는 뭐가 돼요? 극대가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얘도 f prime a가 0이고요. 그 다음에 f prime x가 어디에서? 플러스에서 바뀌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아십니까? 그래서 극값을 얘기를 할 때 결국에 극값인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극값인 경우는요, f'a에서 0이고요. 극값인 경우 f'a에서 0이고요. 0이고 그 다음에 좌우에서 부호가 바뀌어야 된다. 자, 여기 이 말까지 이해 갑니까? 여기까지 가시죠? 그러면 이런 경우가 있어요. 0을 찍긴 찍는데, 0을 찍긴 찍는데 좌우가 안 바뀌는 경우가 있거든요. 봐봐봐. f'x가 여기에서 이렇게 0을 찍어요. 0을 찍는데 좌우에서 부호가 안 바뀌고 그냥 계속 풀풀이 됩니다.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쭉 내려가면 얘는 증가하다가 중간에 멈췄다가 다시 증가함으로 얘는 극값이다 아니다?
아니다.
얘는 극값이 아니에요. 여기까지. 극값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가세요? 그래서 극값이라고 했을 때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 f'a가 0이기만 하면 보통 빠르게 판단을 하는데 좌우에서 부호가 바뀐다, 이거 개념이 생각보다 중요해요. 좌우에서 부호 안 바뀌게끔 페이크를 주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능한가요? 갑니까? 오케이. 자, 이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더 설명을 할 게 없슈? 나머지는 그냥 다 문제 푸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